로코노미 6부 Here we go!
흑반의 구독자 로코노미 145점을 출발합니다. 시카고 노래방에 자부소녀가 달려갑니다. 대구 광역시에 있습니다. 시카고 노래방 가볼게요, 형들. 자, 여기는 형들 250m, 250m 즉시 지급. 그리고 형들 여기도 형들 메타가 결제가 가능한 곳입니다. 자, 우리 자부소녀가 실제로 여기 노래방에 가서 친구들하고 신나게 놀았다고 합니다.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안녕하세요, 흑반 구독자 여러분. 저는 자부소녀라고 합니다. 목소리가 후두염이 걸려서 <laughs> 이해 좀 해주세요. 시카고 노래방에 갔는데 여기 메타로 결제되는 곳이에요. 메타코인 결제했습니다. 신나게 놀았습니다. 후후. 와, 친구들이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어떻게 코인으로 결제가 되는지. 와, 사장님께서 오셔가지고 지금 메타코인 결제하는 모습입니다. 아, 여기가 술도 파는 곳이어서 술도 마시게 됐어요.
아, 찐바 오빠, 나는 술 잘 못 마셔.
술 맥주 한 병 700메타를 썼어요. 노래하고 맥주 한 병. 사실은 더 마셨어요. <laughs> 보니까 사장님 능수능란하게 메타코인 결제 잘 하시더라고요. 내부 출금 700메타. 너 이렇게 비싸죠? 저는 그냥 노래만 하려고 했는데 술 때문이야, 술! 700메타 결제했고요. 이제 한번 신나게 한번 놀아볼게요. 다 같이 놀아요! 노래 시작했다.
노래 끝났다. 끝.
아, 뭐지? 어떻게 수습이 안 되네. 수습이 안 돼? 안 된다!
<laughs>